네, 손댈 곳 없는 깨끗한 건물, 4년 전 대규모 수선을 마치고 임대 운영 중인 남구 문현동 오늘의 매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임대 수익률이 약 4%라고 하는데요. 주변 개발 호재까지 조사해서 과연 매수할 만한 물건인지 저희 부동산 추격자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. 오래된 건물이지만 2021년에 하수관로 정비, 전면 리모델링, 용도 변경까지 완료해 현재 상태는 매우 우수합니다. 임대 관리에도 큰 손이 필요 없는 상태라고 하네요. 현재 1층과 2층은 모두 일반 음식점이 입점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링크를 통해 확인한 바 리뷰 및 고객 유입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장기 임차가 가능한 업종으로 보여 수익 안정성은 높은 편입니다. 투자 메리트의 핵심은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. 이 물건의 진짜 가치는 입지에서 드러납니다. 문현동은 바로 옆 서면 상권과 연결되는 중심 입지이며 도보 7분 거리의 문현역과 버스 라인도 매우 탄탄합니다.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 건물은 현재 문현 3구역 재개발 지역과 인접해 있는데요. 향후 아파트가 새로 들어서면 상권 가치는 지금보다 확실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정비구역 확장 가능성과 주거 유입 증가로 인한 임대료 상승이 기대되며 차후 건물 매각 시 시세 차익 포텐셜이 높다는 결론입니다. 즉, 수익형 더하기 미래 시세형 두 마리 토끼를 노릴 수 있는 투자처입니다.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강력한 개발 호재, 투자자 관점에서 매우 훌륭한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매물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 수익도 잡고 미래 가치도 가져갈 수 있는 문현동 건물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. 부동산 추격자는 더욱 알찬 현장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